여기가 금산군
추부면 용지리.
용, 용지리. 아, 이 울타리가 경계예요?
예, 이제 좀 일로 해서 저 위에 저 나무들 있죠?
예.
그 위에까지.
아, 저 야산, 저 꼭대기?
이게 오백사십.
예,
아니, 꼭대기 말고 저 밑에 평지 저, 예, 거기, 거기 저, 어, 왜, 그 위에.
예, 예, 예. 아, 이 비닐하우스 설치된 그 인근만? 그 우, 우에까지?
위에, 위에 지금 매실나무 그런 거 있는데까지가 오백사십육 평이거든요.
예, 예. 오백사십육 평?
예, 예.
요 비닐하우스까지?
예.
예.
그래갖고 하우스 두 동 있고, 저기 살림집도 있고.
아, 집도 있어요?
예, 살림집 있어.
사장님, 근데 이 도로는 삼,
저희 땅이에요. 땅이에요, 저희 땅.
아, 그렇죠.
예.
근데 이제 포장은 안 하고 비포장으로 사용하는 거죠?
예, 예.
아, 포장해도 되겠는데?
저희 땅.
그냥 들어오는 저쪽 이 차선에서 들어오는 진입구간이 다 비포장이에요, 거의 다.
예, 예, 예. 그래갖고, 지금 이제 거기서부터, 예, 요, 요, 여기 이제 여기.
여기까지? 요, 여기?
예, 여기서부터 이제, 여기 나무 있는 데 있죠, 여기, 여기, 근데 좀,
아, 이렇게, 예. 이 돌로 경계 표시를 해 놓으셨고, 저쪽 안쪽까지 제가 잠깐만 들어갔다 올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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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대충이라도 봐야 되니까. 이 하우스하고 저쪽 뒤쪽 야산까지 다 포함되는 면적입니다. 이 하우스도 다 포함이 되고 이 주택도 있다고 하니까 그 주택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
예, 여기가 저희가 하우스 이게 집이에요, 살림집.
하우스 안에 있죠?
예.
오백 몇 평이에요?
사십육 평.
오백사십육 평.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제가 서 있는 이 도로도 이 길도 포함되는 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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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요게, 요게, 요, 요게, 요 중간만큼까지 다 포함해.
이렇게 경계가 이렇게.
예, 저 나무 있잖아요. 요로, 요로 해서 요 중간만큼도 다 포함해.
네네네. 음, 그러니까 여기가 경사가 있어서 그런 거죠?
예, 예,
법면이지? 아, 안에가 주택이고?
예.
아, 주택은 허가 난 거예요?
아니요, 허가 없이.
농막처럼 사용하시는 거잖아, 그쵸?
예, 예.
아, 이렇게. 어, 잠깐만 이거 한번 볼게요.
예, 들어가서 보셔도 돼요.
어, 안녕하세요.
오, 부동산이시라면서 한번 우리도 것도 보고 팔아달라고.
부동산이요? 어, 어, 다른 거 보러 왔다가, 예,
아, 안에 예, 들어가서 보셔요.
제가 온 김에 사진 좀 찍어 갈게요.
예.
야, 요렇게, 아, 잘 꾸며 놓으셨네.
아유, 다 살, 완전 살림 집이에요, 집이라고.
네. 여기가 주방이고.
예.
그러니까 이게 그냥 주택은 아니고 농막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는 거죠.
예. 예.
아, 있을 거 다 있으시네. 난방은요?
난방 그 기름 보일러.
기름 보일러?
예.
아, 방이?
방이 두 개 있고요.
아, 여기 화장실.
예.
아, 완전한 화장실이네.
완전 화장실이죠.
그렇죠. 이렇게 방 두 칸.
여기 이제.
음, 여기 또 방이고. 어, 그래 따뜻하네요.
예.
훈훈해. 여기는 뭐예요?
여기 이제 옷방 모양 만들어 놓은 거.
여기는 뭐 창고 수납 공간.
예, 옷방 모양 만들어 놓은 거.
네. 여기가 이제 그린벨트죠?
여긴 아니에요,
아니요.
아, 계획관리인가?
그린벨트 아니에요. 예.
아, 계획관리예요, 사장님?
귀, 귀, 귀 갈리냐고. 아니에요, 그런 거 아닌데 그냥 저기 용도 지역이 저거예요.
용도 지역에 계획관리가.
잡종지, 잡종지.
잡지.
그냥 아무거나 다.
아, 잡종지?
예.
그러니까 건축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사장님은 그냥 농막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는 거죠?
예. 그렇죠. 건축허가를 안 내고.
어, 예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가격에 포함된 것은 요 비닐하우스하고 싹 다 포함하는 거죠?
예, 예, 전부 다.
예, 이 토지 위에 설치된 거 다 포함되는 거죠?
여기 다. 예. 예, 예.
가격을 어떻게 파시게 해요, 사모님?
저희가 어, 원래는 요새 경기가 없어갖고,
맞아요. 그거 전국적으로 다 똑같은 현상이기 때문에.
예. 그, 그 전에 일억 삼천에 내놨었는데,
네.
이제 우리는 일억 이천만 받아달라고 그땐 그랬었건만, 그랬거든요.
일억 이천. 가격은 괜찮네요.
예, 일억 이천만 받아달라고.
뭐 이런 거 뭐 맨땅 사가지고 이렇게 꾸미, 꾸미기도 힘든 거니까 이런 거 사가지고 그냥 약간 시골에 와서.
예, 예.
근데 여기가 그렇게 금산에서 그렇게 시골도 아니잖아. 그쵸?
예, 예,
아니죠.
추부.
요거는, 요거는 금산이나 대전이나,
아니에요. 금방 뭐 이, 삼십 분 나가면,
그렇지.
대전이 더 가까워.
저희도 추부 어디야?
예,
추정리?
예, 예.
추정리에서 왔거든요. 지금 거기서 식사를 하고 왔는데, 아, 거기는 번화가예요.
아,
음.
공장도 많고 추부 아이씨도 가깝고, 여기도 공장 되게 많네.
네. 여기 다 공장이에요, 여기.
많아요. 저 위엔 다 공장이에요.
예. 그 용도 지역도 여기가 잡종지고, 지목이
예,
예, 예.
잡종지고 계획관리 지역이잖아요.
예.
아, 괜찮네. 제가 잘 왔어요. 그래도 저 땅 보러 왔다가.
예, 예,
아, 하여튼 잘해서 팔아 드릴게요.
예, 예.
예.
전화번.